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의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함께 봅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닫았고 천육백 스다리온에 퍼지더라. 아멘. 주소서. 주님을 원합니다. 나의 마음 만져 주소서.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세상 만사에 때가 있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성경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뭐 어른들 삶에서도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 거 들었습니다. 사실 그 때라고 하는 걸 내가 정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내 인생의 어떤 때라고 하는 것도 단 한 가지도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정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내 생각대로가 아니고 그럴 만한 때가 돼야지만 그렇게 되지, 내가 억지를 쓴다고 또 내가 손 놓고 또 가만히 있다고 해서 그 때가 나를 피해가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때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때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는 그 때에 대한 이야기들이 제가 볼 때는 두 가지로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아, 우리가 십사 장 앞부분에서는 그 세 명의 천사들이 나와서 복음을 선포하고 심판을 선언하고 또 고난을 선포하는 그 끝에 안식을 선포한 것까지 우리가 지난주에 어, 보았습니다. 주 안에서 쉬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지난주에 끝이 났는데요. 이제 오늘 십사 장 말미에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추수와 포도 수확이라고 하는 두 가지가 때가 찼을 때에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아, 먼저 첫 번째 상황은, 음, 추수의 상황입니다. 곡식을 익었기, 곡식이 다 익었기 때문에 거두어들이는 상황이죠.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십사 절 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아멘. 그러니까 머리에는 금면류관 쓰시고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지시고 이분이 어디에 앉으셨는가 하면 흰 구름 위에 앉아있는 인자 같은 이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흰 구름 위에 앉은 인자. 실제로는 성경에서요, 구약부터 신약에 이르기까지 구름하고 함께 항상 나타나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 예수님입니다. 예, 물론 그렇죠. 구약에서는 하나님이 나타나셨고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실제로는 승천하실 때도 구름을 타고 올라가셨고, 그렇죠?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리라, 그렇게 얘기하시고, 예수님 스스로가 마지막 때를 얘기하면서 인자가 영광 가운데 올 때 구름 가운데, 이 구름과 함께 나타나신다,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장에 보면 나오는 얘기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름 위에 앉으셨다, 그 말은 우리 주님께서 심판의 주님으로, 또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통치하시는 주님으로, 영광스러운 주님으로 오신다는 얘기입니다. 거기에다가 보니까 오늘은 머리에 금면류관까지 쓰셨죠. 면류관은 누가 쓰는 겁니까?
예, 왕도 쓰지만 우리가 고대의 그 이 올림픽 같은 데 하면 승리한 사람이 뭘 씁니까? 이 월계관, 면류관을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금면류관을 쓰였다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확실한 징표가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 나라에서 이 땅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찾으시는 분이다. 그걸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에서는 추수하는 것을 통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머릿속에 여러분들 어떤 그림이 그려지시는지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면류관 쓰시고 손에 낫을 들었는데 아마 여러분들 우리가 논에서 이거 베는 이거 짧은 낫은 아닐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이 낫을 들었다는데 저는 낫이 긴 낫 있잖아요. 그 약간 시커먼 옷 입고 누구 이렇게 잡으러 올 때 낫 들고 오는 약간 그런 느낌이 저는 나더라고요. 근데 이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를 잘 읽어보면 그거하고는 다릅니다. 여기에 낫은 진짜 농부들이 곡식을 거두어들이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 낫을 얘기하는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오늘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읽어보면 여기에는요, 어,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암울한 얘기가 아니라 곡식을 거두다가 어디로 드린다고 그래? 창고로 더 거두어드린다. 아주 긍정적인 얘기예요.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얘기를 여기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예수님이 이렇게 머리에 쓰고 낫을 가지고 딱 쓰셨는데 십오 절에 보니까 또 다른 천사가 나타나요. 십오 절을 같이 한번 더 봅니다. 십오 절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아멘. 여기 보니까 다른 천사가 나타나서 어, 예수, 난 분명히 예수님이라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가 아니고 보니까 약간 명령조예요. 물론 우리말 성경에는 거두소서 그랬지만 다른, 다른 나라 말에는 거두소서라고 하는 높임말 아니거든요. 그냥, 그냥 하는 명령어예요. 그러니까 어, 이게 왜 예수님한테 천사가 나타나서 명령질이야? 그런 생각이 문득 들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우리가 그 이 궁중 같은 데서 옛날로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 요즘도 뭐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어, 이 왕이 있고 왕 밑에 막 신하들이 있고 그런데 왕이 여기 서가지고 고함 꽥꽥 질러가지고 저 끝에 있는 사람한테 이래라 저래라 그렇게 얘기하겠습니까? 그렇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다음 순서가 뭔지를 복명복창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는 걸 천사들이 옆에 서서 복명복창하는 겁니다. 이런 거죠. 왕이시여, 다음 순서는 이겁니다 하고 알려주는 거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이걸 명령이라고 생각하면 그다음부터 해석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어, 그러면은 구름 타고 오는 이분은 누군가? 예수님 말고 또 다른 천사인가? 계속해서 엉뚱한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분명히 구름 타고 오시는 면류관을 쓰고 손에 이한 낫을 들고 오시는 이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확실하다. 그렇다면 그 다음 나오는 얘기들은 우리가 좀 다르게 볼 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천사들이 옆에 서서 다음 장면을, 다음 해야 될 일을 복명복창하고 있는 중이다. 여러분들 그렇게 보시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근데 이 다른 천사가요, 성전으로부터 나오는데 이 천사가 곡식을 거두어 드리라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육 절 한 번 더 같이 보겠습니다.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아멘. 땅을 땅에 휘두르니까 땅의 곡식이 거두어졌다. 여러분, 땅의 곡식이 거두어졌다는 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첫 번째 장면은 추수의 장면인데, 추수도 곡식이 익기 전에 낫 들고 나가서 자르면 그 곡식이 낫 맞으면 저절로 익어집니까? 아니면 내가 내일 당장 추수해야겠다 마음 먹으면 곡식이 내일 돼가지고 갑자기 다 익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상황이 됐을 때, 상황이 충분히 무르익었을 때 낫을 들고 찾아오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때도, 우리에게 심판을 하실 때도, 그건 이미 우리가 뿌려놓은 수없이 많은 그 씨앗들이 열매로 다 자라난 다음에 거두어 드려야 할 때가 됐을 때 그것이 우리 것이 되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그런 일확천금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없습니다. 그런 꿈을 꾸고 사는 사람들은 신앙 있는 사람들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최대한 성실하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것을 최대한 내가 잘 관리하고 열심히 일해서 그것들을 가지고 나중에 언제인가 열매로 그것이 돌아올 날을 기대하고 지금 오늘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인 거예요. 저는 우리가 사는 인생의 원리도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원리가 원래 그렇게 돼요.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이게 지금 우리 인생, 인간들의 역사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이 이거 이렇게 하셔야 될 일인가? 이렇게 하셔야 될 일인가? 하나님이 이렇게 무능한 분이신가? 어떻게 이런 인간들을 데리고 맨날 엎어졌다 세워졌다 이런 인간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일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은 그렇게 간단하고 재빠르게 슥싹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오래 기다리시고 긴 과정을 걷게 하시고 그걸 다 통과하고 난 다음에 그 과정 속에서 나온 수많은 열매들이 어떤 때는 우리들에게 좋은 것으로, 또 때로는 우리가 뿌려놓은 잘못된 열매들이 우리에게 힘든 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걸 통해서 우리를 훈련하시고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세워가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 뭐냐? 이게 첫 번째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반대의 일입니다. 첫 번째 곡식은, 곡식의 추수는 긍정적이고 구원의 복을 누리는 일인데, 두 번째 포도송이를 수확하는 일은 그거하고는 다릅니다. 십칠 절을 한번 같이 봅니다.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함께 읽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아멘. 이번에는 예수님이 나오신 게 아니에요. 첫 번째 구원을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낫을 들고 어, 이 등장을 하셨는데요. 이 두 번째는 다른 천사가 나옵니다. 아까 우리 앞에서 보았던 예수님께 얘기했던 다른 천사가 십사 장에 나오는 네 번째 천사입니다. 앞에 세 번 천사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번에 나오는 천사가 다섯 번째 천사입니다. 이 다섯 번째 천사는 예리한 낫을 들고 오는데 이 천사가 할 일을, 할 일은 분명히 예수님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왜 예수님하고 다르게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에 죽인다는 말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온 진짜 목적은 뭐냐? 죽이고 감옥에 넣고 막, 예? 우리의 잘못을 후들겨 패기 위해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구원 얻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생명을 얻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복을 얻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가 오셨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가 생각하는 것 어쩌면은 심판을 위해서 오신 분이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은 심판을 받지만 우리에게는 그 심판이 지나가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좋은 걸 주시기 위해서 그분이 오셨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렇기 때문에 어쩌면 예수님에게는 심판의 칼을 휘둘도록 하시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에게 주어진 그 낫은 심판을 위한 낫이 아니라 무엇을 위한 낫입니까? 구원을 위한 낫이다. 그래서 곡식을 거두어서 창고 안에 들이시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하시는 게 아니고 다른 천사가 등장하잖아요.
죽이는 일을 예수님 손으로 하게 하지 않으시고 또 다른 천사를 통해서 그 일을 하게 하신, 심판하는 사람을 따로 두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팔 절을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여기 보면 포도송이가 익었다, 여기까지만 보면 좋은 말이잖아요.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닌 거죠. 뒤에 가면 이제 왜 그런지 이유가 나오는데 오늘 십팔 절에 읽어보니까 여기에 또 하나의 천사가 나오는데 누가 나옵니까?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나옵니다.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 근데 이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어디로부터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까? 제단으로부터 나온다고 되어 있죠. 이, 이 특별히 계시록에는 천사들 종류가 굉장히 여러 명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미 앞에서 봤는데 칠 장에서는 바람을 붙잡고 있는 천사들 기억나십니까? 네 모퉁이에서 바람을 붙잡고 아직 바람 불게 하지 마라 그러니까 딱 잡고 있다가 놓으라 하면 나중에 놔라 그랬던 천사들 기억나십니까? 바람을 붙잡고 있는 천사가 있었고요. 구 장에 가면 아, 무저갱을 지킨 천사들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나중에 집에 가서 확인해 보십시오. 구 장에 있습니다. 무저갱을 지킨 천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십육 장, 우리가 아직 보지는 않았는데 십육 장 오 절에 가면 물을 차지하고 있는 천사가 나와요. 그게 물을 다스리는 천사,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움직여 가시는데 요소 요소에 필요하고 역할을 감당해야 될 존재들을 다 두고 계신다. 한 사람에게 모든 걸 맡겨서 다 하시는 게 아니고 혼자서 다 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셔야 될 일들을 각 사람들, 저와 여러분에게 나누어 주신 것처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우주를 돌아가게 하는 그 역사도 하나님께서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정한 누군가에게, 천사들에게 그걸 맡겨서 일을 하게 하신다. 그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모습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왕궁에서 일어나는 일상, 왕 혼자 다가 아니라 왕이 한마디 하면 옆에 사람이 복명복창하고 다음 사람한테 얘기해주고 그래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장면으로 제 머릿속에는 그림이 그려집니다. 여기서 아까 불을 다스리는 천사 얘기를 했었는데 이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이 제단에서부터 나오는 불을 가진 천사는 뭐하는 천사일까? 오늘 우리가, 아, 오늘이 아니죠. 이전에 봤던 요한계시록 팔 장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넘겨서 요한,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여러분, 제단에서 천사가 뭘 가지고 향로에 담는다고요? 불을 가지고 담는다. 다른 불, 뭐 우리가 뭐 산불 내내 뭐 천둥 번개 던지는 그런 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하늘에 있는 천사가 불을 관리한다 하는 것은 그 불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제단, 제물을 태우는 불이고, 또 그 제단에 있는 불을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서 향로에 담게 되는 불을 관리하는 천사, 그런 천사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저희가 새벽기도 시간에 이사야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중인데요. 그 이사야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심판하는 장면에 대해서 뭐가 항상 함께 등장하는가 하면 포도주가 계속 같이 등장해요. 포도주, 진노의 포도주, 그리고 또 포도주 틀에, 그 술틀에 포도를 담는다는 표현들도 이렇게 가끔 등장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포도주와, 포도주와 관련된 이미지는 구원이 아니라 심판, 생명이 아니라 죽음, 죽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건 우리가 이제 그 다음 절을 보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십구 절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본문 십사 장 십구 절입니다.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이 포도주는 진노하고 상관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포도를 거두어 드리는 것은 심판의 행위라 하는 것이 확실하게 성경에 드러나는 장면이고, 이십 절에 보면 그 포도주 틀이요 어디서 밟히는가 하면 이십 절 한 번 더 같이 봅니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둘레에까지 닿았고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아멘. 여러분, 성 밖에서는 항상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예루살렘 성 안에서 돌아가셨습니까? 성 밖에서 돌아가셨습니까? 고난은 성 안에서 당했지만 돌아가신 자리는 성 밖 골고다 언덕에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성 안으로 들어올 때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는 표현은 계시록에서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모이는 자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반대죠. 성 밖에서 형벌을 받는 것을 의미하고 죽음을 의미합니다. 포도를 넣고 밟아서 짜내는 술틀이 돌아가기 시작하니까 거기에서 뭐가 나오는가 하면 포도즙이 나왔다고 말하지 않고 우리가 봤는 여기 이십 절에 보니까 피가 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포도주 틀을 밟을 때에 그 믹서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믹서기에 포도 알맹이를 막 집어넣는데 거기에서 포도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사람의 피가 거기를 통해서 막 쏟아져 나오는 겁니다.
처참한 진노의 심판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 처참함이 뭘로 표현되느냐? 피의 양으로 표현이 됩니다. 피가 났는데 처음에는 어디에 닿았다고 했습니까? 말 굴레에까지 닿았다. 여러분, 말 굴레에 닿았다는 말은 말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말 굴레는 어디에 있습니까? 여기에 실잖아요. 근데 말까지 찼다라는 거예요. 피가 땅에서부터 그 말을 다 덮어서 말 주둥아리까지 차올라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피가 가득하게 고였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천육백 스타디온에 퍼졌다. 천육백 스타디온, 여러분 성경에도 아마 설명이 있을 텐데 약 한 삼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가 됩니다. 삼백 킬로미터면 이스라엘 맨 꼭대기에서부터 맨 끝에까지가 한 삼백 킬로미터 된다고 그래요. 그 삼백 킬로미터의 거리에 찰 만큼 피가 가득했다는 건 사람이 얼마나 많이 죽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앞에 우리가 봤던 곡식을 추수하신다고 하셨을 때 추수한 곡식이 창고, 뭐 엄청나게 큰 창고에 가득 찼다, 그런 표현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표현은 없습니다. 그런데 피는 천육백 스타디온에 흘러가고 말 입구까지, 말의 아구통까지 그 피가 차올라오도록 피가 가득하다. 이제 하나님이 구원해, 구원하신 사람들보다 실제로는 심판에 넘겨주고 죽게 되는 사람이 훨씬 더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계시록을 지금까지 봐오는 동안에 대환란, 이 마지막이 오기 전까지 우리 성도들이 당해야 될 그 환란에서는 죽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죽습니다. 죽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죽습니다. 그 죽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죽을 때 표현은 항상 부분적인 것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반대죠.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살 사람이 살게 되고 죽을 사람이 죽게 됩니다. 반대가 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게 진짜 마지막의 때라고 한다면 살 사람이 살고 죽을 사람이 진짜 이렇게 많이 죽게 되는 시간이 오게 된다. 근데 지금 눈 들어서 한번 보십시오. 아직은 그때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마땅히 살아야 될 사람이 죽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또 다른 한 가지는 이 추수와 포도 수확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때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악한 자의 악함도 그것이 충분히 무르익었을 때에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분입니다. 노아의 때를 한번 생각해 보면 그때 심판도 그랬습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이라, 그 표현이 노아의, 노아가 그 방주를 짓기 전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을 때 하나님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기 위해서 노아에게 준비를 시키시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근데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요, 애굽에서부터 노예 생활부터 시작해서 사백사십 년이 훨씬 넘는 시간이 걸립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은 뭐 하셨는가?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가나안 땅에 악이 가득 찰 때까지 기다린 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기다려서 이스라엘은 강성하게 만들고 그 가나안 땅은 죄악이 가득하게 만드신 다음에 그걸 바꾸시는 거예요. 죄악이 가득한 땅을 자기 백성이 들어가 살게 함으로 인해서 거룩한 땅으로 바꾸어 내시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는 어떻습니까? 곧 멸망해야 마땅한 나라인데 바로 멸망하지 않습니다. 멸망할 때까지 죄악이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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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하나님께서 기다릴 수 없는 순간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찼을 때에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앗수르를 통해서 망하게 하십니다. 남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때까지 그 죄악이 그들에게 계속해서 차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심판도 구원도 어느 날 갑자기 벼락 맞는 것처럼 느닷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없다. 지금 우리 시대도 그러한 구원과 심판의 시간을 서서히 우리 것으로 당기고 있는 중에 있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생초교회 성도 여러분, 대환란의 시기에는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과 핍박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진짜 마지막이 되면 살 사람이 살고 죽을 사람이 죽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요. 그리고 오늘 말씀의 상황으로 봐서는 죽을 사람이 훨씬 더 많다. 살아남을 사람보다 죽을 사람이 훨씬 더 많다. 이 땅에서도 살아남는 것과 죽는 것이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는 것처럼 천국에서도요, 그게 더 확실하게 갈라지게 될 겁니다. 천국이 뭐 부족하다, 뭐 사람들이 뭐 발 디딜 틈이 없을 거다, 그런 소리를 하는 얘기를 가끔 제가 듣습니다. 근데 성경을 읽어보면 천국 갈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제발 천국 가도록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구원의 복을 준비하고 그날에 우리에게 주어질 상을 받도록 하나님 앞에 살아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드렸죠. 여러분, 구원받는 것하고 상 받는 게 다른 얘기예요. 구원은 받았는데 겨우 이 한 몸 빼내서 겨우 구원받는 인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했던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 때문에 여러분 받을 것이 있는, 하나님 앞에 상 받을 것이 있는 복된 사람으로 이 땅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재료는 딴 데서 안 온다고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재료는 어디에서 오는가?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여러분들이 그 재료를 취할 수 있습니다. 다른 거 책 아무리 보고 다른 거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 그곳에서는 재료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만 그 재료가 나온다는 거예요. 마지막 날 곡식으로 하나님의 창고에 드려지게 되는 우리 생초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알고 말씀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 말씀 내 가슴에 담고 다시 삶의 자리로 나갑니다. 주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구원의 복을 주실 때에도 또 진노의 잔을 우리에게 부으실 때에도 어느 날 갑자기가 아니라 내가 살았던 그 많은 시간, 내가 뿌리고 살았던 삶의 씨앗, 그 시간이 충분히 찼을 때에 그것이 내게 온다고 하는 사실 다시 한 번 더 확인합니다. 매일 하나님 앞에 내 삶을 돌이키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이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 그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이 주실 상도 내 것으로 누리는 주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 하나님께서 주신 것 중에서 하나님 고생하는 선교사님, 또 해외 선교 일을 위해서 선교헌금 드리는 기관이 있습니다. 축복하시고 하나님, 그들이 애써서 수고하며 드린 헌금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 백성의 새 힘을 얻고 생명의 열매를 맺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거룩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